자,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 바로 미국과 중국의 경쟁입니다. 이 거대한 지정학적 체스판 뒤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오래된 게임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그 정체는 뭘까요? 보통 우리가 미국 대 중국 이렇게 딱 떠올리면 뭐 경제력이나 군사력 같은 걸로 누가 더 센지 겨루는 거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세계 1위 자리를 놓고 벌이는 뭐랄까 그런 단순한 힘겨루기라고 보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말이죠. 만약 이 싸움의 본질이 단순히 누가 더 힘이 세냐의 문제가 아니라면요. 수천 년 동안 완전히 다르게 발전해온 두 개의 생각의 틀, 그러니까 전략적 사고방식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거라면 어떨까요? 아주 그냥 직접적으로 힘으로 밀어붙이는 미국식 스타일과 은근하고 간접적으로 또 끈질기게 파고드는 고대 중국의 철학이 제대로 한판 붙는 거죠.
이 복잡한 게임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아주 오래된 책 한 권을 펼쳐봐야 합니다. 무려 2500년 전에 쓰인 책인데, 네, 바로 손자병법입니다. 놀랍게도 지금 베이징의 지도부는 이 고대의 지혜를 21세기 전략의 핵심 교과서로 삼고 있어요.
손자병법의 핵심, 진짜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서양식 전쟁관이 보통 결정적인 한 방으로 상대를 쓰러뜨리는 걸 생각한다면 손자는 정반대예요. 아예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 이걸 최고의 경지로 칩니다. 그러니까 진짜 승부는 전장에서 총알이 날아다니기 한참 전에 이미 다 끝난다는 거죠. 치밀한 계산이랑 판세 읽기로 말이에요.
그래서 손자는 뭘 하든 간에 행동에 나서기 전에 이 다섯 가지를 먼저 따져봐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도, 천, 지, 장, 법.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쟁이라는 게 그냥 군사력만으로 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정치, 경제, 외교, 심지어 타이밍까지. 이 모든 걸 아우르는 큰 그림, 이 종합적인 계산에서부터 모든 게 시작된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죠. 중국은 과연 이 2500년 전의 지혜를 바로 지금 2026년을 향한 자신들의 게임 플랜에 어떻게 녹여내고 있을까요? 이제부터 기술, 군사, 그리고 외교, 이 세 가지 영역에서 그들의 계획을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우선 기술과 경제 영역부터 볼까요? 중국도 잘 알아요. 아직 군사력만 놓고 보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미국한테는 안 된다는 걸요. 그러니까 손자가 말한 대로 하는 겁니다. 자신들이 잘하는 것, 즉 강점으로 미국의 약점을 파고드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반도체처럼 미국이 압도적으로 강한 분야에서 정면 승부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대신에 희토류나 5G 통신망처럼 오히려 미국이 기댈 수밖에 없는 다른 영역에서 지배력을 꽉 쥐는 거죠. 그렇게 간접적으로 힘을 빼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이 중국 기술 없이는 경제가 안 돌아가는 상황이 온다면 미국의 제재에 동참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겠죠. 바로 이런 식으로 미국의 동맹 네트워크에 균열을 내는 겁니다.
자, 다음은 군사, 안보 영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대만 침공을 가장 걱정하시죠. 그런데 손자의 관점에서 보면요, 전면전은 정말 최악의 수입니다. 수십 년 동안 힘들게 쌓아올린 경제 성과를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리는 그야말로 전략적 대실패거든요.
그래서 중국이 쓰는 전략이 바로 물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이걸 현대 용어로 회색지대 전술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뭐냐면 전면전이라는 레드라인은 절대 넘지 않아요. 그 선 바로 밑에서 아주 낮은 강도로 계속 압박을 가하는 거죠. 그렇게 조금씩 아주 서서히 상황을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바꿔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군함 대신 해경선을 보내서 대만 해협을 슬금슬금 휘젓고 다니거나 엄청난 규모의 군사 훈련을 거의 매일같이 해서 이게 원래 당연한 거야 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거죠. 최종 목표는 뭐냐? 미국이 봤을 때, 아, 이제 와서 군사적으로 끼어들기엔 너무 늦었네. 혹은 섣불리 개입했다간 너무 위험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싸우지 않고 이기는 전략의 교과서적인 모습이죠.
자, 이번에는 외교와 정보전의 영역으로 가볼까요? 아까 손자가 말한 5가지 요소 중에 도라는 게 있었죠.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서 하나로 뭉치게 하는 거예요. 이걸 21세기 버전으로 바꾸면 바로 국제사회의 여론전, 즉 누가 더 명분을 갖느냐의 싸움에서 이기는 겁니다.
중국의 전략은 이렇습니다. 미국이 만든 판에서 싸우지 않아요. 아예 그 판을 우회해서 아프리카나 남미처럼 소위 글로벌 사우스라고 불리는 나라들한테 직접 다가가는 거죠. 그리고는 프레임을 짜는 겁니다. 미국은 간섭하고 군림하려는 패권 국가, 우리는 함께 발전하는 윈윈 파트너, 이런 식으로요. 결국 미국의 동맹 네트워크를 밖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흔들려는 계산이죠.
이제 어쩌면 가장 까다롭고 강력한 영역일지도 모르는 심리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손자병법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기만, 즉 속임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속임수는 그냥 거짓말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차원이 다릅니다. 상대방이 생각하고 판단하는 환경 자체를 조종해서 스스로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만드는 것. 이게 진짜 기만이죠.
이때 중국이 사용하는 핵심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전략적 모호성이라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한쪽에서는 평화롭게 대화하자고 선을 내미는데 바로 그 다음 날에는 엄청난 규모의 군사훈련을 벌이는 거죠.
이렇게 서로 완전히 모순되는 신호를 계속 보내는 겁니다. 그럼 상대방은 어떨까요? 도대체 저들의 진짜 속내가 뭐지? 하면서 머릿속에 복잡해지고 결국 아무 결정도 못 내리게 되는 거죠.
이 전술의 진짜 목적은 워싱턴 내부의 분열을 일으키는 겁니다. 똑같은 행동을 보고도 강경파는 이거 봐라, 역시 위협적이다 라고 하고 온건파는 아니다, 대화의 신호일 수 있다 라고 주장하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의견이 갈리면서 미국의 정책 결정은 질질 끌리거나 아예 멈춰버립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은 동맹국들이 보기에 어떨까요? 점점 미국을 믿어도 되나 하는 의심을 품게 만드는 아주 효과적인 심리전인 셈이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치밀하고 오래된 전략을 마주한 미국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바로 이 대목에서 두 나라의 근본적인 전략 문화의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미국은 전통적으로 아주 익숙한 방식이 있죠. 압도적인 군사력이나 강력한 경제 제재 같은 아주 직접적이고 힘 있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경향이 강해요. 근데 문제는 상대방이 정면 대결을 계속 피하면서 마치 물 스며들듯이 서서히 영향력을 넓혀올 때입니다. 이럴 때 미국의 강력한 대응은 오히려 중국에게 거봐라, 미국은 공격적인 패권 국가다라고 선전할 명분만 딱 만들어주는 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가장 큰 강점이 오히려 덫이 되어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결론이 있습니다. 미국이 마주한 진짜 위협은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진주만 공습 같은 그런 기습 공격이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위협은요, 바로 중국의 이 전력 자체가 아주 천천히 하지만 너무나 확실하게 성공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마치 서서히 뜨거워지는 물속의 개구리처럼요. 미국은 어느 날 갑자기 벌어지는 결정적인 전투 한 번에 져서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자신들의 기술적 우위, 굳건했던 동맹관계, 그리고 전 세계적인 영향력이 아주 조금씩 눈치채지 못하게 잠식당하면서 결국 경쟁에서 서서히 밀려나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위기라는 거죠.
자, 이 모든 분석을 거쳐 우리가 도달하게 되는 손자병법의 궁극적인 가르침은 결국 한 문장으로 귀결됩니다.
바로 그 유명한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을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정말 시대를 초월하는 지혜죠.
오늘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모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이 거대한 도전을 이겨내기 위해서 과연 미국은 자기 자신을 그리고 자신의 가장 큰 경쟁자인 중국의 생각의 방식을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있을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세계의 모습을 결정하게 될지도 모릅니다.